안녕하세요. 스피드메이트 정비장인 가양점 조수현입니다. 첫 번째, 엔진과 배터리 관리인데요. 겨울철에는 미리 시동을 걸어 엔진을 2에서 3분 정도 예열을 시킨 후 주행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타이어 공기압 관리입니다. 겨울철이 되면 추운 날씨로 인해 공기가 수축하기 때문에 타이어 공기압도 같이 낮아지는데요. 마지막으로 부동액 워셔액입니다. 제 답변이 여러분께 꼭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스피드메이트와 함께 안전주행 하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스피드메이트 정비장인 가양점 조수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